구백칠십일 번 두 이차함수 에프엑스, 지엑스에 대하여 x가 영 이상 삼 이하에서 부등식 이것이 항상 성립할 때 실수의 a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그랬습니다. 먼저 이 부등식을 정리부터 해서 이 범위를 적용해 보겠습니다. 이항시키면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엑스 플러스 이에이제곱 마이너스 삼에이 마이너스 오 이것이 영보다 크다는데요. 이 범위에서 항상 성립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 이 함수를 에프엑스로 놨을 때 축의 방정식은 x는 a가 되니까요. 지금 영 이상 삼 이하의 범위에서 축이 먼저 여기 첫 번째 영보다 작은 쪽에 있을 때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대칭축이 영보다 작은 쪽에 있을 때는 그래프의 모양이 이런 식으로 되면 되죠. x축과 두 점에서 만나도 영을 대입했을 때 영보다 크기만 하면 주어진 범위에서 양수가 나옵니다. 즉 영을 대입한 y값은 이에이제곱 마이너스 삼에이 마이너스 오인데요. 이것이 영보다 크기만 하면 돼요. 인수분해하면 자 이렇게 되니까요. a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 또는 a는 이분의 오보다 크다가 되는데요. 이 범위와 공통범위 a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가 하나 나옵니다. 자, 그리고 대칭축이 자 이런 데 있으면 즉 a가 삼보다 큰 경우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그래프의 모양이 아래로 볼록되는데요. 삼을 대입했을 때 영보다 크기만 하면 돼요. 여기서 두 점에서 만나든 접하든 상관없이 삼을 대입했을 때 영보다 크면 자동으로 영을 대입했을 때는 증가하고 있으니까 영보다 크겠죠. 따라서 에프 삼이 영보다 크다를 풀면 됩니다. 자, 그러면 삼을 대입하면 십팔 마이너스 십이 에이 플러스 이에이제곱 마이너스 삼에이 마이너스 오는 영보다 크답니다. 그럼 이에이제곱 마이너스 십오 에이 플러스 십삼은 영보다 크다가 돼서 이에이에이 십삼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면 이에이 마이너스 십삼 에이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크다니까 a는 일보다 작다 또는 a는 이분의 십삼보다 크다가 되겠죠. 자, 이 범위에서 공통 범위는 a는 이분의 십삼보다 크다가 나옵니다. 자, 마지막 조사. 축이 이런 데 있을 수도 있죠. 즉 a가 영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 작거나 같은 위치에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꼭지점 이 부분이 영보다 크면 되겠죠. 그럼 꼭지점 y좌표 a를 대입했을 테니까요. 대칭축을 대입했을 때 이 꼭지점 y좌표 나옵니다. 그럼 a를 대입한 걸 적어보겠습니다. 빈 공간 보세요. 여기 a를 대입한다면 여기도 a 대입해야겠죠. 그럼 이에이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제곱, 그럼 이에이제곱 사라지면서 마이너스 삼에이 마이너스 오가 영보다 크다가 되니까 a는 마이너스 삼분의 오보다 작다가 됩니다. 자, 그럼 이 범위에서 공통인 부분은 없죠. 그럼 최종 답은 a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 또는 a는 십삼보다 크다가 됩니다.